자 여러분 신성 델타테크 아 월요일부터 시작합니다. 자 전국에 계신 우리 초전도체 형님 누님들 주말 잘 쉬셨는지요? 아 다행이요 오늘. 어... 지수가 매우 매우 좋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이 신성 델타 테크는 또 코스닥 종목이죠. 코스피도 많이 오르긴 하는데, 코스닥이, 예, 어, 아주, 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1.65% 정도로, 어, 우리, 어, 그 미국장에서 굉장히 우리 그, 금리 인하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굉장히 밀국장이 올랐죠 그래서 지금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닥 안에 있는 신성달타테그 굉장히 무거운 종목 아닙니까 그렇죠 코스닥 종목 중에서도 6만원 이상 지금 가는 그런 종목이니까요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여기 부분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거의 이제 5만 9천원 정도인데요 여기서 안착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고 단지 이제 걱정되었던 거는 요즘 이제 장이 전강 후약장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걱정스러웠는데 어 일단은 미국장이 안정적으로 어 끝나서 지금 예 코스타 크름도요 여기가 이제 시초가인데 이 시초가만 깨지 않으면 어 분봉상에서 오늘 어 무난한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금요일날 모간 서울이 아마 매수를 하고 있었죠 신성델타테크 그리고 어 프로그램도 조금 매수. 좋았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제 63,000원 만 정도에 살짝 이제 또 저항이 생겼죠. 아 여기 부분에 이제 박스권 상단인데요. 아이 박스권에서 원래는 이렇게 반등해야 되는데 박스권 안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해서 다시 이 박스권 상단이 저항대로 적용을 어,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여기서 후재 뉴스 가두 개나 나왔습니다. 한국 특허, 일본 특허 이렇게 두 개가 나왔는데 어, 이 호재를 어, 뒤로 하고 다시 이 박스권 안에. 어. 갇힌다는 거는 조금 예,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만간 지수가 지금 안정되고 금리 이나 그 분위기 이기 때문에 9월 달에 아, 이런 흐름이 곧 아, 다시 아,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신성 델타테크 저랑 같이요 또다시 차트의 모습 같이 한번 아, 공부해 보도록 하시고요 두번째로는 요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어디서 하면 좋을지 두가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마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 중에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2초면 됩니다 꼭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혹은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자 그런 분들 오늘 아주 큰 행운 잡으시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200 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2번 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 영영 못 받으실까요 빨리 이거부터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자세한 설명 이 영상 후반 부분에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시한 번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셔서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한 일주일이면 다 읽을 수 있을 텐데요. 아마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실 겁니다. 다 읽고 나서 제가 남겨서 한번 보시면요. 아, 이게 바로 저 내용이었구나. 라면서 깨달음을 얻게 되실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주식 실력도 엄청나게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이 특강 자료를 활용해서 제가 나중에 강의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는 무료가 아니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받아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 영상은 과거 영상, 오늘 영상 계속 이어지죠. 그래서 여러분들 금요일날의 상황이 어땠는지 시장을 좀 보고 오셔야 되는데, 복귀를 하셔야 돼요. 바둑처럼. 그래서 차트만 이렇게 보고, 그냥, 아, 금요일날 이렇게 됐구나, 라는 거는 이제 복귀가 아니고요. 여러분 그 상황을 기억해내시고, 기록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게, 진정한 복귀죠. 아, 금요일날 우리 잘 기억 안 나지 않습니까? 금요일날 뭐 했는지, 점심 뭐 먹었는지, 예, 기억 안 나지 않아요? 당연히 여기 기억이 안 나겠죠. 그래서, 저처럼 녹화 프로그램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래서요 여러분들 금요일 날 어, 어떤 시장이었는지 저랑 딱 5초만 보고 오시겠습니다. 안착을 하면서 어, 1차 저항대인 6 3 0 0 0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도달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오늘 프로그램 주체는요 신한증권이죠. 신한증권에서 이렇게 예, 어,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 그리고 어, 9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아, 신한증권이 어, 매수 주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장 시작하고 정규장부터 이렇게 어, 9시. 이렇게 프로그램이 공격적으로 모아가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수량으로 보시면 신한증권 5,128주, 예, 프로그램 5,867주. 아, 그러니까 거의 동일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오늘 9시 반에 딱그 모간서울이 지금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아, 매수금액은 1억 정도 됩니다. 이 모간서울도요, 어, 제가 볼 때는 프로그램으로 매수를 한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시각이 아, 9시 35분이란 말이죠. 9시 35분인데 아직 그 후속으로 어, 매수세는 찍히지 않습니다. 않고 있는데 이 부분도 오늘 제가 한번 관찰하면서 무관서울 물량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의 흐름은 공매도율이 이런 그한8% 7% 이럴 때랑은 달리 조금 줄어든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3% 1% 2% 이런 수준으로 말이죠 그래서 공매도 물량도 많이 지금 줄어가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신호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따라서요 오늘은요 프로그램 매수세 하나 그리고 무관서울 모관서울 어, 또 하나 찍혔네요 예 매수 수량 사... 3주 매수를 했는데 어, 여기 9시 36분 데이터에 모간서울이 찍힌 걸로 봐서 한 10시 11시까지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이제 금요일의 상황이었다는 거죠. 자 기억나셔야 됩니다. 신한증권이 매수하고 있었고 프로그램, 어, 이 프로그램 3억은 이제 신한증권의 그런 물량이었고 다행히 모간서울이 어, 9시 29분에 20... 9분 그리고 36분 두 번째 매수하는 것까지 제가 관찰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남겨드렸네요. 자 지금 현재 시각 기준으로는요 어, 프로그램은 8,900만 원 정도 매도하고 있다고 나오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양그 1억 정도에서 사실 좀음 전환을 했습니다. 요렇게아 어, 9시 그 정규장 시작하자마자 마이너스 1억에서 1억 정도로 굉장히 프로그램이 변동성이 어, 요즘에 그 비교해 보면 꽤 크. 꽤 크고 다시 또 여기 저가 부분까지 내려왔으니까 여기서 또 어떤 액션을 취할지 그 부분도 좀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플러스 1억에서 지금 마이너스 1억까지 지금 떨어진 상태인데 아무래도 여기 63,000원 부분에서 조금 아, 프로그램이 저항을 좀보고 있는 게 아닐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그 공매도가 중요하죠. 신성델타테크의 공매도에 좀 공격을 그동안 좀 받았던 종목이긴 합니다. 어 지난 그 7월 말경에 보시면 공매도 비율이 굉장히 높죠. 예 이렇게 한 11%에서 뭐13%뭐 이렇게 늘어났었는데 최근에 흐름은 조금 줄어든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7월 달에 어이 7월 말경은요. 주가 상태가 어떤 상태였냐면 이 부분이었다는 거죠. 여기서부터 공매도는 그전까지 좀 많기는 했습니다. 지난 3월 28일 날인가요? 말일 정도에 공매도가 우리나라에 재개가 됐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어 꾹꾹꾹꾹 담아놨던 그런 공매도 물량들이 여기서 더 하락을 시킬 목적으로 이렇게 눌러놨었는데 여기서 뜻밖의 뉴스가 이렇게 나오니까 이 고점 부분에서 굉장히 당황했을 겁니다. 그리고 어쨌든 여기까지 끌어내려야 하는 그런 아좀그 그, <laughs> 그런 편이었죠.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초기의 목적을 좀 달성했다 좀 그렇게 보여주면서 여기서 공매도 물량이 더 줄었다는 거는 아, 긍정적인 신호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래서요 공매도 수량이 누적으로 좀 관찰을 해 보시면 지난 4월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죠. 아, 3월 28일 뭐이 정도까지 3월 달부터 해가 누적 공매도는요 지금 많이 늘었어요 거의 지금 6월 달에도요 6.8%까지 갔다가 조금 줄어들었다가요 다시 또 여기 8월 중순에는 6.9까지 갔다가요 6.9 누적입니다 누적 여기는 약간 지금 6.8로 현재는 조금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쭉 증가하다가 6%대에서 조금 이렇게 멈춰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아요 이 구간이 그래서 그 부분도 관찰을 매일매일 해야 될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요 오늘은 무난하게 예, 이 63,000원 정도에서 저항 받고 있구나 뭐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서 한 주에 그런 체크를 하는 아, 그런 날이 될것 같습니다 자, 어, 이 공매도에 관한 부분들 여러분들 제가 나눠드린 강의 자료에 다 담겨 있는 내용이니까요 여러분 꼭 받으셔서 미리미리 공부하시고 제 영상 따라와 주시면 어, 보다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아, 이 특강 자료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유 USB 메모리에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여러분. 아, 300개 신청을 해놔서 저희가 아, 한분한분 담아 드리고 있는데, 한이 소진되어 가고 있습니다, 빠르게. 여러분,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런 가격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도움 드려야겠죠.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신성델타테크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걸 해 주셔야 됩니다. 바로 구독 눌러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상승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신성 델타테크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신성 델타테크로 큰 스윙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계시구요 소통방에서 제 이름 제우스로 검색을 돋보기에다가 해보면 해보면요 무려 203개의 종목 분석 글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유튜브의 영상은 아, 너무 힘들어서 개수가 한 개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나머지 종목을 엄청나게 제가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말이죠. 유튜브의 영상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하나만 검색해서 클릭해 볼까요? 가령 이런 이런 식이죠. 유튜브랑 똑같습니다. 어떤 분이 실리콘 투 요청 주셨는데요. 이렇게 차트 올려드리고 이 차트도 누르면 이렇게 크게 크게 보입니다. 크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때 실리콘 투가 갭으로 떨어졌을 때인데 제가 어떻게 설명을 드렸었냐면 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실적 발표가 있을 때마다 급락을 하는 아주 이상한 종목이라고 말이죠. 그래서 25,000원 부근에 강력 한 반등 자리가 있으니까 여기서 아, 추가 매수하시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죠. 지금 실리콘 투 상황이 어떻습니까? 제가 <laughs> 여기서 아마 아, 영상 아, 영상이 아니라 그 저기 소통방에서 분석해 드렸는데 25,000원에 예, 반등 구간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예, 지금 뭐 53,000원까지 곱하기 두배두 2배, <laughs> 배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음. 저한테 엄청나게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고 계세요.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소통방에서요. 아침 일찍 제가 미국장 시장까지 이런 제일 처음으로 아침 일찍 정리해드리면서 어 관밤에 어떤 뉴스가 있었는지 다우, 나스닥 뭐 이런 흐름 그리고 중요한 뉴스들 제가 일일이 살펴 드리고요. 그에 따라서 우리나라 오늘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각 섹터별로요 방산이면 방산, 스테이블 코인이면 스테이블 코인, 지주사면 지주사 각각 꼭 봐야 하는 그런 대장주들 있죠. 어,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에 이상한 종목 있으면요 다 버리시고. 제가 정리해드리는 이런 종목만 관심 종목에 넣고 매매를 하셔도 뭐 이상한 변방에서 매매 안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그동안 주식으로 손해보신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힘들어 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추천주 드리죠. 자, 오늘은요. 아, 어, 이렇게 네 종목 나가. 다날, 대명에너지, 서고력션, 파로 이렇게 네 종목 나가는데요. 나간 시간을 보시면요. 8시 59분이에요. 아, 장시작 1분 전까지 제가 정말 정말 고민해가지고 아, 종목을 아, 이렇게 엄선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 다날입니다. 다날은요, 예, 시초가가요 3%로 시작해서요, 8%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약 5%의 아, 시초가 공략 아, 수익이 나왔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어떻습니까? 대명에너지, 대박이 났습니다. 자, 시초가가요 9% 정도로 시작해서 고가가 20, 1% 까지 시초가 에 잡았으면 무려 10% 이상 수익을 낼 수가 있었겠죠 자 세번째 종목 서울 옥션은 또 어떻습니까 서울 옥션은요 시초가 가요 8.6% 6%로 시작해서요 고가가 14% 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예 무려 약6% 정도 수익을 줬습니다 자, 네 번째 종목, 파루가 또 대박을 쳤죠. 파루는요, 시초가가요, 7%로 시작해서 고가, 상한가까지. 와. 이거 뭐20% 이상 큰 수익을 안겨주었죠. 자, 물론 어, 제가 드리는 종목이 다뭐 이렇게 상승 매일 할 수는 없습니다. 그중에서 뭐 조금 떨어지는 종목도 있을 거고 말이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이 이네 종목 왜 드리겠습니까, 제가? 혹시나 한 종목에 몰빵하시는 분들 계실까 봐 이렇게 네 종목, 세 종목씩 나가고 있는 거고요. 적어도 여러분들이 이네 종목, 세 종목에 매일매일 분산으로 어, 가지고 계신 현금의 30%, 40% 이렇게 나누어서 투자하시면요 적어도 매일매일 누적으로 착착착 수익을 쌓아 나갈 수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사실이죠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날까요 아닙니다 장중에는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하는 뉴스 챙겨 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이 일일이 포털 사이트 가서 뉴스 증권 뉴스 검색해 보지 않아도요 놓쳐서는 안 되는 뉴스들을 제가 꼭 보셔야 되는 뉴스 이렇게 챙겨서 드립니다 그리고요 오늘 정말 바빴는데요 제가 드린 종목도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호카창 공유해 드리면서 대응 방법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죠 대명 에너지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클릭해 보면 큰 그림으로 볼수 있기 때문에 눈이 침침하신 우리 형님 누님들도 무리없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코나이 같은 경우는요 여기 깨지면 음, 고점 돌파 확인을 어, 해준다는 이런 멘트들 파루는 여기까지가 목표 지점이니 매매시 참고하라는 거 스테이블 코인 재료는 정부 정책주로 주목을 받고 있으니 관련주 따로 모아두시고요 풍산 신고가 매매 자리로 크게 갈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엄청나게 바빴죠 그리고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 두산 에너빌리티 쉽게 포지션 정리하면 안된다 지속적으로 이만 5,000원 부터 여기 보시면 흐릿하지만 잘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25,000원 부터 제가 계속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팔지 말라고 모아가시라고 강조드린 그종목이고요 어, STO 관련주로 한국정보인증 오늘 같이 봐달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급등하고 있고요자 지금 한국정보인증도 난리가 났죠 다날은 지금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역대급으로 쌓인 매물이 많은 구간이라고 해당 매물 소화 끝나면 재료가 작지 않다보니 추가상 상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보여서 이야기 드리는 거지만, S&D는 진단키트 때문이 아니라 삼양식품, 불닭볶음면 소스 제조 파트너사여서 많이 오르고 간다. 이것도 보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기술 투자 하단 박스권 돌파하는 흐름이 차트에서 나와지면 상단의 원형 구간까지 고점을 찍고 조정을 깊게 주는 습관이 있다. 조심하라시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하루 종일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엄청나게 바쁘게 아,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물려서 힘들어하는 종목 매일매일 제가 아 메시지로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종목 아 여러분들 아 주식으로 흠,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무료 추천 주 매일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뉴스까지 이렇게 챙겨 드리고 있으니까 무료이니까요. 여러분들 이 소통방에 입장하지 않으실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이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제가 마지막으로 정말 정말 중요한 얘기 딱한 가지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엄청난 선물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제가 장담하는데 오늘 큰 행운을 잡으실 겁니다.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끊지 마시고요. 자, 집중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좀 다르죠? 예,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무료로 향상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 원리 좀 신기하죠. 가격도 좀잘 맞추는 편이죠. 물론 안 맞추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반등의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슈팅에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동안 많이 매매를 하셨다면 그리고 뇌동 매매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런 매매를 계속 하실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것 같아요 제가 무료로 지금 한시적으로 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 12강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각 챕터는 한 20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큰 글씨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읽히기도 하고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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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요 눈이 침침하신 우리 50대, 60대 분들도 쉽게 따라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큰 글씨로 제가 써 있어요. 좀 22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칼라로 프린트해서 한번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이렇게 보면, 아침, 저녁으로 보면, 어, 하루 한 열흘 정도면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금방 읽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너무 쉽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하는 건또 다른 문제예요. 일단은 머릿속으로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 가지고 오르는 종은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내려요. 여러분들 그건 아실 겁니다. 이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가에서 잡으려고 하니까 계좌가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기가 어렵지 한번 틀면은 계속 가요. 그 방향으로. 이거 굉장히 쉬운 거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 투자 쭉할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장기 투자가 왜 어렵냐면요. 자, 주가는 한 방향으로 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방향만 정하면 그쪽으로 쭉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관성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종목을 잡으려면, 그리고 장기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심리적으로 버텨야 돼요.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그런 종목을 여기서 잡아서 몇년 동안 가지고 계시는. 그런데 심리적으로 버티는 게 여러분 성격과 관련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격이 아니라 돈의 성격에 따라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당장, 아, 장롱에 넣어놓고 한 10년 동안, 아, 예금을 넣어두느니 그냥, 아, 한 10년 동안 안 찾아도 되는 그런 돈. 이런 돈이 느긋한 돈의 성격이에요. 가끔은 다음 달에 바로 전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불려야 돼요. 이런 돈이랑 이런 돈 장롱에 처박아 놓고 어 10년 동안 묵혀도 괜찮은 돈과 아 다음 당장 다음 달에 등록금을 내야 된다거나 뭐 몇달 뒤에 무슨 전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집을 사는데 어 필요한 자금이라든가 이런 돈은 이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느긋하거나 혹은 어 되게 불같이 어, 참을성이 없고 급한 성격이더라도 그, 그, 그 부분은 투자에 있어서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은 돈의 성격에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 느긋하지 않으면 이 장기투자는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장롱에 넣어 둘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소액으로 지금은 일어 쓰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대가 시대인인 만큼 큰 돈보다는 적당한 돈을 굴려서 눈사람처럼 예, 스노우볼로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가리, 가르쳐드리는 방향이 바로 그런 매매에 적합한 그런 매매 스타일이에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요, 그 각각 나름대로 수익 구간이 존재해요. 상승하는 종목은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아요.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도 일직선으로 하락하지 않아요. 조정받으면서 하락해요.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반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가격이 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볼 부분이 있어요. 초보 개미분들은 그냥 돈을 잃어요. 이 분들은 이제 재배를 하고요. 어느 정도 주식 경험 한 10년 정도 하신 분들은 수익을 쌓아 나갑니다. 수익 쌓아 나가고 이것저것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많아서 어한 종목이 느긋하게 장기 투자를 또 역설적으로 못 하십니다. 또세 번째 고수 개미가 존재하는데요. 이 분들도 한 10번 10년, 15년 정도 투자를 해 오셨기 때문에 꾸준히 계좌에 어, 수익금을 쌓아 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탄핵 전국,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리스 사태, 신용대란, 최근에, 어, 그, 코로나 사태, 이런 큰 경제 위기에서 계좌가 박살나요. 예, 여기서 한번 잘못 무너져가지고 고수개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영 안 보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큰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돈을, 예, 착실하게 실력으로 쌓아 나가도 한 방에 무너지면 결국에는 깡통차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9년 벌다가 나머지 10년 차에서 깡통이 되면 그게 뭐예요? 10억 벌다가 10년 차에서 이런 대외 경제, 경제 위기에서 어제도 엄청 5%가 하락했는데 신용 반대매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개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가 박살이 나요. 중요한 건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금 잘 버는 게 소용이 하나도 없어요. 어요 이런 걸좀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반등하는 쌍바닥 매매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매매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매매에서도요, 이렇게 오르지만 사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의 페이크도 존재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잘 아는 여러분들 매매 뭐예요? 돌파 매매 만든들 아시죠? 어, 젊은 사람들. 어, 부로 이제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 고점을 돌파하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쭉쭉 오른다는 그런 원리예요 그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에서도 이렇게 쌍고점 뚫고 여러분들 이거 돌파 나오다가 이렇게 뚝배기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 번경험하셨 했을 거예요. 이런 패턴이 변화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못 벌도록 변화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난리예요 초보 개미들은 초보 항상 돈을 잃고 중소 개미들도 돌파 면미 하다가 잃고 고수 개미들은 항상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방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게 일강의 주제 일강의 주제인데 정년 개미가 이제 시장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아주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12강의 중 만든 거고 기술적 반등매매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드리면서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됩니다. 자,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시장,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를 합니다. 자, 주도지가 오를 때는요. 조정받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 팔아요. 꼭, 꼭대기에서 안 팔고 이런 구간에서 조정받을 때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매매는요. 자, 그렇게 주도주가 상승했다 하락 구간에 자, 내려와요. 내려가면 이런 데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여기까지 안안 안 가요. 자, 매수하고 내릴 때 반등해서 적당한 수익을 먹고 팔아요. 자, 이 수익 구간이요 적어도 6%, 5%, 7%. 뭐, 요 정도 수익 구간이 뭐, 적당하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뭐, 적당하지 않죠. 충분한, 한 수익이죠. 대장주, 주도주 노려야 하는 이유, 뭐, 세 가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각 매매 방법, 1번 매매, 2번 매매, 앞장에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요런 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서, 눈으로만 읽지 말고, 마음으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가 그동안 돈을 잃었던 거야. 뭐, 이렇게 좀 뉘우쳐야 돼 입니 자, 이 원칙도 제가 1강에서 설명드렸어요. 총 원금의 10% 수준으로 1차 매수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매 종목 세, 세 종목 미만으로 하시는 거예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심리 다스리도록 제가 계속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1강이 끝났는데 앞으로 아, 1강 외에도 10 1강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짤막짤막하게 힌트를 드리면서 가끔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드리지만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 20페이지 정도씩 되는데 자 이거 제가 마음 같아서는 그냥 첨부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료 악덕 업자들이 예아 활용합니다 예 아마 재가공 해가지고 본인들이 자료처럼 해서 유료로 또 판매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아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싫어요 누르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그냥 첨부 파일 올려서 배포해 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소중하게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제가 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여기 문자 보내셔도 되지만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단이 있는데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됩니다. 체크하시고 또 스크롤하시면 여기 이제 성함하고요, 연락처 정확히 적으시고요. 그러셔, 어, 연락처 딴 전화번호 남기시면 받으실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어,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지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 그리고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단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빨리 받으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종목을 보지만 저도 부족한 게 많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